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산 자동차와 부품에 25% 관세 폭탄을 투하하자 경기도의 기업들을 다독이고 디트로이트로 달려간 동현스.
경기도는 500억 원 규모의 긴급 특별 경영 자금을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복심이라고 불리는 스티븐 비건 전 국무부 장관을 만났고 그레첸 휘트머 미시간 주지사까지 만나 우리 기업들의 어려움을 전달했지. 와우, 도지사야, 외교관이야. 그리고 지난 겨울 117년 만에 폭설 기억나? 도의회 중에 폭설 현장에 달려간 게 동현스였어.
지금 이럴 때가 돈을 쓸 때입니다. 적극적으로 재정 역할을 하도록 다 같이 협조해 주시기 바라고.
동현스의 결심에 따라 경기도는 폭설 피해 복구에 도비로 총 677억 5천만 원을, 지난 여름 화성 2차전지 공장 화재 때도, 그리고 집중호우로 침수된 평택 세교 지하차도에도 가장 먼저 달려간 사람이 바로 김동연, 동현스였지.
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떤 문제든 초고속으로 척척 해결하는 해결사 동현스만 믿으라고. 이상 동현스 뉴스 끝.